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 장 이십일 절로 이십오 절 말씀과 신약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구약의 말씀 사무엘상 삼십 장 이십일 절로 이십오 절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할 때에 우리 주님의 계시의 음성을 듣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브솔 개울 가까이에 이르니 전에 다윗을 따라갈 수 없을 만큼 지쳐서 그곳에 남아있던 낙오자 이백 명이 나와서 다윗을 환영하고 다윗과 함께 오는 군인들도 환영하였다. 다윗도 그 군인들에게 가까이 나아가 따뜻하게 문안하였다. 그러나 다윗과 함께 출전하였던 군인들 가운데서 악하고 야비한 사람들은 거기에 남아있던 이들이 못마땅하여 자기들과 함께 출전하지 않았던 군인들에게는 되찾은 물건을 하나도 돌려주지 말고 다만 각자의 아내와 자식들만 데리고 가게 하자고 우겼다. 그러나 다윗은 그들을 달랬다. 동지들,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쳐들어온 습격자들을 우리의 손에 넘겨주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을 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처리해서는 안 돼요. 또 동지들이 제안한 이 말을 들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 전쟁에 나갔던 사람의 몫이나 남아서 물건을 지킨 사람의 몫이나 똑같아야 하오. 모두 똑같은 몫으로 나누어야 하오. 다윗이 이때에 이스라엘에서 정한 것이 이 율례와 규례가 되어 그때부터 오늘까지 지켜지고 있다. 아멘. 신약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아멘. 우리 엘 글로리아 성가대 찬양 후에 정덕희 목사님 나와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어, 브솔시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어, 지난 봄에 그 제가 지도하는 학생들과 함께 책을 한 권 읽었었는데요. 어, 유진 피터슨이라는 사람이 쓴 다윗 현실의 뿌리박은 영성이라는 책이었습니다. 어, 다윗의 일생에 대해서 서술한 책인데 참 좋은 책입니다. 어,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서 다윗의 일생을 이렇게 풀어가는데 뭐 공동체라든지 우정이라든지 회개 등등 이제 다양한 주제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상당히 제 마음에 가장 와닿았던 단어가 있습니다. 관대함이란 단어였습니다. 이 관대함이란 주제를 가지고서 쓴 내용을 보면서 상당히 제가 은혜를 받았었고, 학생들과 그 부분 나누면서 우리 학생들과도 참 은혜를 많이 나눴었습니다. 그때 다뤘던 주제가 본문이 바로 오늘 사무엘상 삼십 장 말씀인데, 그 은혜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과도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요, 다윗이 광야 생활 할 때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도망자 신세로 매우 힘든 시기를 보냈었는데, 어, 하지만 다윗이 광야의 기간 동안 혼자 다녔던 것은 아닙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사무엘상 이십칠 장에 보면, 어, 이십칠 장 이 절에 보면 다윗 곁에 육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다윗이 일어나서 자기를 따르는 부하 육백 명을 거느렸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 육백 명과 함께 시글락이라는 땅을 얻어서 그곳에서 공동체를 형성했다라고 나옵니다. 이십칠 장 오 절에 보면 다윗이 아기스에게 간청하니까 육 절에 아기스가 그날 당장 시글락을 다윗에게 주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이 시글락이라는 장소를 주둔지로 정하게 되고 그곳에 정착합니다. 그리고 안정을 찾고 힘을 키워가게 됩니다. 그 육백 명과 함께. 이후 계속해서 군사작전을 전개해 나가는데, 그러던 중에 다윗에게 크나큰 시련이 닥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는데 삼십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부하들과 함께 사흘 만에 시글락으로 돌아왔을 때에는 아말렉 사람이 이미 남부 지역과 시글락을 습격하고 떠난 뒤였다. 그들은 시글락에 침입하여 성에 불을 지르고 여자를 비롯하여 그 성읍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어린아이나 노인 할 것 없이 사로잡아서 한 사람도 죽이지 않고 끌고 갔다. 다윗이 부하들을 거느리고 그 성읍으로 돌아와 보니 성은 불타버렸고 아내들과 아이들이 모두 사로잡혀갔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잠시 이 주둔지를 비운 사이에 이 아말렉 사람들이 습격했던 거죠. 근데 그 피해가 너무 처참했습니다. 다윗과 함께했던 그 육백 명 모두에게 너무나 큰 충격이었고요. 그래서 다윗이 이 혼란을 추스린 다음에 아말렉에게 포로로 잡혀간 가족을 되찾기 위해서 부하 육백 명과 함께 그 아말렉 사람들을 추격해 갑니다. 그 내용이 팔 절 말씀인데 삼십 장 팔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주님께 문의합니다. 제가 이 강도들을 추격하면 따라잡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틀림없이 따라잡고 또 틀림없이 되찾을 것이니 추격하여라. 팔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그렇게 추격을 해가는데 이 브솔 시내, 브솔 개울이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기치 못한 상황을 직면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이백 명의 낙오자가 갑자기 발생한 것이죠. 어, 삼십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다윗이 육백 명과 출동을 했는데 브솔 시내에 이르렀을 때 낙오자들이 생겨서 그 자리에 머물렀다. 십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브솔 시내를 건너가지 못할 만큼 지친 사람 이백 명은 그 자리에 남겨두고 다윗은 사백 명만을 거느리고 계속 추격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표현대로 번아웃 된 거죠. 그러니까 전쟁이 계속해서 반복되다 보니까 이 지친 사람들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도저히 우리는 한 발짝도 못 움직이겠다라고 쓰러지는 사람 이백 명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할 수 없이 그 컨디션이 괜찮은 사백 명만 데리고 계속해서 아말렉 사람들을 추격해 갔고요. 그 사백 명과 함께 아말렉 사람들을 공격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직전에 나오는 십팔 절부터 보시면요. 십팔 절에 아말렉 사람에게 약탈당했던 모든 것을 되찾았고 가족들도 되찾았고, 뭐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니까 수많은 전리품들을 이제 챙겨왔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예, 습격을 받았었는데 바로 이렇게 추격해 가서 모든 것들을 다시 회복해 옵니다. 그래서 기분 좋게 이 사백 명의 부하들과 함께 돌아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에 그 브솔 시내라는 곳에 다시 도착을 했는데 딱 보니까 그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던 이백 명이 그곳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하느라고 그 이백 명을 아마 잠시 잊었던 것 같아요. 근데 딱 돌아와 보니까 그 이백 명이 이제 밝은 모습으로 환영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십이 절에 몇몇 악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거기에 남아있던 그 이백 명에 대해서 못마땅해 하면서 이 사람들한테 전리품을 주지 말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쟁에 나갔던 사람들 생각해 보기에는요, 그 이백 명의 그 낙오자들이 너무 얄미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는 목숨 걸고 전쟁에 나가서 이렇게 싸우고 왔는데 딱 보니까 이 낙오자들은 그 브솔 시내에 앉아서 물장구나 치면서 한가하게 노는 것처럼 보였던 거죠. 이때 고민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전리품 분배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 전쟁에 참여했던 그 사백 명만 분배할 것인가, 아니면 그 다윗 공동체, 그 군사 공동체 육백 명이 전체가 공유할 것인가?
근데 만약에 그 땀 한 방울도 흘리지 않은 그 브솔 시내 낙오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전리품 나눠준다면 어쩌면 그게 불공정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악하고 야비한 자들이라고 표현해놨는데 이 일부 사람들이 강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 이백 명 사람들 한 것 하나도 없는데 왜 우리가 이 사람들까지 챙겨줘야 되냐라는 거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사백 명의 사람들이 대체로 그 의견에 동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말씀 읽으면서요, 그 사백 명의 마음이 이해가 어느 정도 되긴 됐습니다. 저도. 저라도 아마 그 동조하지 않았었을까 싶어요. 조직사회에서 이런 일들 종종 있지 않습니까? 어떤 팀원이 있는데, 팀이 있는데 남들 다들 편하게 놀 때 팀원들 다 쉬는데 나 혼자 프로젝트를 하는 거죠. 그래서 프로젝트 수행하면서 가족들과 시간도 다 포기하고 매일 밤마다 야근해서 성과를 얻었는데 그 성과의 실적을 팀원들이 모두 균등하게 나눈다. 균등하게 나눠야 된다고 하면 사실 이게 마음이 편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젊은 학생들 많이 쓰는 표현인데 무임승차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잖아요. 그 마음이 아마 이 사백 명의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런 상황에서 전쟁에 참여하지 못한 이백 명은 아무 소리도 못하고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분위기 정말 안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묘한 긴장감과 차가운 분위기가 아마 형성되었을 것 같고요. 뭔가 수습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기분 좋게 승리하고 돌아왔는데 이 상황 방치했다가는 그동안 공들여 쌓아왔던 조직력이 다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리더가 어떻게 결단하느냐겠죠. 리더가 여기서 교통정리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 어떻게 했겠습니까? 전리품을 전투 참여들에게만 분배한다는 것도 일리가 있고요. 또 반면에 모두가 균등하게 나누는 것도 나름 일리가 있긴 있습니다. 둘 다 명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아, 우리는 여기에서 다윗의 결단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삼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십시오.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동지들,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이 승리라는 것을 선물로 주셨는데, 그러니까 이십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 남아서 물건을 지킨 사람들도 똑같이 나눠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똑같이 나눠야 된다는 거죠. 육백 명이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렇게 생각했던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그들도 그 이백 명도 우리의 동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록 이번 전투에는 잠깐 쉬었지만 그 전까지는 늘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동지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전투에만 불참한 것이고, 그리고 불참했다 하더라도요, 이십사 절에 잘 보십시오. 물건하고 군장을 보관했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백 명이 조금 편하게 전, 전장에서 뛰어다닐 수 있도록 그 무거운 짐들을 이 이백 명의 사람들이 그 브솔 시내에서 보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이백 명도 간접적으로 전투에 참여한 사람들이고 공헌한 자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다윗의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사백 명은 지금 자신들이 용맹해서 자신들이 대단해서 전쟁에서 승리한 것으로 착각하고 있는데 하나님 도우심이 없었으면 전쟁에서 승리 못했을 것입니다. 아말렉 전쟁 이긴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으면 은혜를 경험한 자들은 이제 다른 사람에게도 은혜를 베풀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 다윗의 요지입니다. 그 마태복음에 보면 이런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종이 있는데 백다, 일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너그러이 대해주지 못한 이야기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일만 달란트 빚진 자는 주인으로부터 엄청난 은혜를 받았어요. 그런데 정작 타인에게는 그 은혜 베풀지 못합니다. 지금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사백 명을 향해서 이런 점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보기에는요, 이 브솔 시내에 남았던 사람들, 물론 이번 아말렉 전투에는 불참했지만 그들도 생사고락을 함께 해왔던 동지들이고, 그리고 브솔 시내에 남아서 전투 물품 지키면서 전투에 간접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러므로 승리에 공헌했다고 생각했던 것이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는 다 하나다. 우리는 한 공동체니까 모든 물품들 똑같이 나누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 읽으면서 이 다윗의 이 주장이 참 현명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 아말렉 전투 참여했던 사람들 아마 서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허탈할 수도 있겠죠. 혹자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결국 똑같이 나눌 거면 그다음부터 누가 전투에 나가겠냐고, 그 위험한 전투 뭐하러 나가겠냐. 아마 뭐 몇몇 사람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다윗은 용단을 내렸습니다. 전리품 모두에게 똑같이 분배하자.
다윗이 정말 마음이 쓰였던 자들은요, 전투 참여했던 사백 명이 아니라 그 브솔 시내에서 낙오했던 이백 명이었습니다. 이백 명은 많이 지쳐있는 사람들입니다. 보통 그 사람이 육신이 지치면 마음도 연약해지고 또 쉽게 상처받고 낙오합니다. 만약 이 상황에서 그들에게 전리품을 나누어 주지 않는다면 어쩌면 그들은 다윗 공동체에서 영원히 도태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육백 명의 공동체가 사백 명으로 줄겠죠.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만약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낙오자가 나올 때마다 그 전쟁 수당 지급할 때 다 배제하고 방치한다면 아마 다윗 공동체 아마 조금씩 와해될 것입니다. 지금 사백 명 이렇게 전투 나갔던 사람들 멀쩡해 보이죠? 그들 모두가 다음 전투에서 낙오하지 않는다는 보장 없습니다. 만약 일부 구성원들이 번아웃 될 때마다 다 도태돼 나가면 육백 명이 사백 명이 되고 사백 명이 삼백 명이 되고 삼백 명이 백 명 될 것입니다. 지금 전투 참여했던 사람들 사백 명은 자신들이 강하다 생각합니다. 이겼으니까 아마 그런 생각 하겠죠. 그런데 그 사람들도 언제 약해질지 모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몸살 언제 걸릴지 우리 모릅니다. 언제 우리 삶 가운데 슬럼프가 올지 우린 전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번아웃 되는 사람들 간혹 보는데 누군들 뭐 번아웃 되고 싶어서 되겠습니까? 지치고 침체되고 낙오하고 그 모든 것들은 결국 불가항력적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긴 인생길에서 슬럼프에 빠지기도 하고 때로는 정말 한 발자국도 내디딜 힘도 없는 침체 경험하기도 합니다. 근데 다윗은 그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백 명의 건장해 보이는 전투 참여자들을 권면합니다. 지금 당신들 보기에 저 이백 명 번아웃돼서 쓰러져 있는데 저런 일들 우리 모두에게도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저게 남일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손가락질을 하지 말고 못마땅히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일은 우리 모두의 일이기도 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도 우리 공동체 구성원이니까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해야 된다. 그래서 그 전리품을 그 이백 명에게도 똑같이 나누어줬던 것입니다. 당신들도 우리와 똑같은 우리 가족이다. 이런 무언의 메시지를 그 이백 명에게 전리품을 통해서 전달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그 이백 명의 손을 붙잡고 마음을 위로해 줍니다. 다윗의 이러한 행동 때문에 어쩌면 그 브솔 시내 이백 명의 사람들 더 큰 감동 받았을 것 같고요. 헌신 다짐했을 것입니다. 이 사람들 회복 후에 아마 갑절의 공헌을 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브솔 시내 이야기는요, 이처럼 연약한 자들이 공동체로부터 배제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은혜와 위로를 경험하고 회복되고 용기를 내어서 다시 일어서는 축복의 공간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다윗과 함께했던 육백 명이 공동체 내의 그 갈등을 극복하고 공동체성을 회복하는 그런 공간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브솔 시내는 강한 자들과 연약한 자들 모두가 소중한 공동체 구성원이며 우리 모두는 하나라는 사실, 이 놀라운 사실을 재확인하는 그런 공간으로 성경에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교회라는 그런 곳이 브솔 시내와 같은 곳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회라는 곳에 청사진을 처음 제시하는, 제시하신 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다 부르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부르시고, 그렇게 모인 자들로 형성된 공동체가 훗날 교회가 됩니다. 처음 예수님께 나왔던 자들은요, 이 사백 명의 건강한 용사들보다는 이백 명의 낙오한 자들, 이백 명의 그 연약한 자들에 더욱 가까웠습니다. 사회에서 권세를 누리는 자들보다는 어쩌면 가난한 자들, 슬픔에 잠긴 자들, 상처받은 자들, 억눌린 자들이 더 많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자들을 브솔 시내와 같은 은혜의 공간으로 초대하시고 그곳에서 잠시 쉬게 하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고 그들 마음속에 눈물을 닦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선포하십니다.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했다. 너희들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렇게 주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초대교회가 세워진 후 교회 지도자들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새롭게 세워지는 그 교회를 브솔 시내와 같은 회복의 공간으로 만들어갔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딱 보니까 그 교회 구성원 중에 사백 명의 힘 있는 자들도 있는 반면에 이백 명의 낙오한 자들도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힘 있는 자들이 낙오한 자들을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요, 자신의 재산을 팔았습니다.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기도 하고 섬기기도 했습니다. 마음이 강한 자들은요, 또 상처 입은 자들, 연약한 자들 찾아가서 위로해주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격려했습니다. 그 덕분에 그 낙오한 이백 명과 같은 자들이 그 교회를 통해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고, 그런 과정 가운데서 교회는 점차 성장해 갔습니다.
이와 같은 교회 역사는요, 지금 이 시대에도 그대로 유효합니다. 세상에서 실패하고 상처 입은 자들, 지친 자들, 힘든 자들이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고 좌절한 자들이 용기를 회복하는 곳, 그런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 한남대학교회가 그런 브솔 시내와 같은 그런 은혜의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대사회를 전쟁터와 같다고들 많이들 말합니다. 매일매일이 전쟁터와 같은 그런 나날들 우리 모두가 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전쟁터와 같은 끊임없는 그런 일들을 치르다 보면요, 누구든지 한 번쯤은 지쳐서 한 걸음도 내디딜 수 없는 그런 번아웃, 낙오를 경험합니다. 우리 모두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그런 것 같고요. 우리 모두가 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친 영혼들이 이곳 한남대학교회라는 그런 브솔 시내의 주일에 와서 잠시 쉬면서 하나님의 따스한 손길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영적으로 재충전받고 하나님의 택함받은 자녀임을 재확인하고 그래서 용기를 회복해서 다시 일어나서 이제 또 다시 전쟁터 나가서 승리한다면 그것이 바로 은혜 아니겠습니까? 우리 대학교회 안에도 참 보면 다양한 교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비추어 보자면 전쟁에 참여한 그 사백 명에 속하는 강한 자들과 같은 그런 교우들도 있는 것 같고요. 또 반면에 그 낙오한 이백 명과 같은 지친 교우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이 어디에 속하는지 여러분들 스스로가 잘 아실 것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우리 공동체는 지치고 연약한 이백 명에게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그들을 돌아보고 위로의 손길을 내밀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나오는 그 악한 사람처럼 연약한 자들을 보면서 답답해하거나 배제시키기보다는 다윗처럼 관대한 마음으로 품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설교를 우리가 읽었던 신약의 본문 바울의 권면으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봐 주십시오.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혹시 내 주변에 그 낙오한 이백 명처럼 지쳐서 한숨 쉬면서 눈물 흘리는 사람이 있는지, 또는 상처와 실패로 마음 아파하는 자들이 있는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서로를 돌아보고 그런 자들이 있을 때 품어준다면 우리 한남대학교회가 브솔 시내와 같은 은혜의 공간, 회복의 공간으로 온전히 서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서갈 때 하나님 기뻐하시는 정말 복된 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한남대학교를 이 땅 가운데 세우신 또 특별한 뜻이 있고 또 계획이 있는 줄을 저희는 믿습니다. 이 교회가 브솔 시내와 같은 은혜의 공간이 되어서 이 자리에 함께하는 모든 자들이 이곳에서 생명수의 강물을 맛보게 하시고, 힘들고 지치고 메말랐던 그 영혼들이 하늘의 은혜로 적셔지고 회복되고 충만케 되는 역사가 매 주일 예배 시간을 통해서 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로 하여금 더 깊이 묵상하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다윗이 지쳐있는 영혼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그리스도의 한 몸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였던 것처럼 우리 모든 교우들, 힘들고 어려운 형편에 있는 교우들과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볼 때마다 우리의 눈으로 판단하기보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어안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는, 다윗의 영성으로 한 몸으로 받아주는, 용납하는 귀한 영성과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수록, 우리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실수록 우리가 믿음을 사랑으로 실천하는, 믿음을 사랑으로 보여주고 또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공동체가 더 풍성해지고 주님 안에 더 끈끈해지는 귀한 능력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물질과 시간과 재능과 우리의 모든 삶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주신 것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구별하여 예물로 드립니다. 십일조 감사헌금, 월정헌금, 주정헌금, 선교헌금, 구제헌금, 목적헌금 여러 가지 제목으로 드린 물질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단지 물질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산제사로 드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귀한 교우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물질 쓰여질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게 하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교회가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교회가 임직자 선거를 앞두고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내 몸을 헌신할 수 있는 귀한 직분자들이 잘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시작부터 마치는 순간까지 하나님이 주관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일꾼들이 온전히 세워져 우리 교회가 더욱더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주신 젊은이들, 대학생들 저희들 잘 섬겨나가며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서 교회와 사회를 이끌어가는 주님의 사람들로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비전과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대학교의 선교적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시대에 젊은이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나가는 교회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 장년부가 더욱 튼튼하게 우리 대학교를 섬겨나갈 수 있도록 부흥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해외 선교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가운데도 주님께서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 교회가 그 선교적 사명에 동참하는 은혜가 끊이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교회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다함 없으신 사랑하심과 우리 보호자요 인도자 되신 성령 하나님의 내주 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어 더 큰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과 가정과 나아가는 길 위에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워주신 한남대학교회와 한국교회 위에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세계 열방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